자, 코러스가 총 세 가지였는데 첫 번째 선생님 거는 이거였죠. 엄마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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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예뻐. 요거였어요. 첫 번째 하. 자, 그 다음 두 번째 파트는 높게도 가능하고 낮게도 가능하거든요. 그 영상에서는 어, 테너이신 남자 선생님이 해주셔가지고 낮은 음으로 했었는데 솔라 솔솔이었어요. 또 잠시만요. 으뜸음을 한번 불어볼게요. 자, 이게 으뜸음이죠. 도, 도, 레, 미, 파, 솔, 솔, 라, 솔, 솔. 요게 되든지 아니면 솔, 솔. 이게 아니라면 솔, 라, 솔, 솔 두 가지로 할 수 있겠죠. 엄, 엄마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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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예뻐. 요렇게. 그 다음 막 동작은 어렵고 음은 쉬웠던 게 하나가 있었죠. 키가 크신 여자 선생님이 알려주셨던 것, 그거 해볼게요. 엄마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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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예뻐. 이렇게 해서 총 세 가지 코러스가 있었습니다. 자, 요거를 다 같이 부른다면 어떻게 될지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선생님이 목 상태가 최상은 아니에요. 알아요, 변병인 거. 하지만 암튼 그리고 아 그리고 선생님이 지금 어, 모든 파트를 혼자서 다 불렀어요. 멜로디, 그 다음에 가장 높은 거, 그 다음에 중간, 낮은 음까지 전부 다 부르다 보니까 선생님 목소리 음역대에 맞지 않는 소리가 있어서 아주 잘 부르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염두에 두시고 그냥 예시로만 한번 들어주세요.
Two, one, two, three, four. We, we are on my way. We, we are on my way. 엄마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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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예뻐. 정글에 사는 무서운 사자 잠을 잔다네.
오늘 밤에는 편히 누워서 잠을 잔다네. 엄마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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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예뻐. 고요한 마을 평화로워라 사자는 자네. 겁내지 말고 편히 쉬어라 사자는 자네. 엄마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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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예뻐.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예시를 한번 들어봤는데요. 이거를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우리 모두가 다 같이 하는 이 첫 번째 파트를 같이 불러볼게요. 자, 첫 번째 파트를 다 같이 하는 겁니다. 자, 계이름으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시작. 미, 파, 미, 레. 음이 조금 나갔나? <laughs> 자, 요걸로 같이 불러볼게요. 모두가 여러분들이 이거를 해주면 됩니다. 알겠죠? 미파미레, 미파미레 음으로 해주세요. 자, 미파미레 음으로 엄마 예뻐를 해주세요. 하나, 둘, 시. 엄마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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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예뻐. 모두가 다 같이 이걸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거를 하면서 불러볼게요.
Two, one, two, three, four.
We, we are on my way. We, we are on my way. 엄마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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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예뻐. 정글의 산에 무서운 사자 잠을 잔다네. 오늘 밤에는 편히 누워서 잠을 잔다네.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엄마 예뻐 엄마 예뻐 고요한 마을 평화로워라 사자는 자네. 겁내지 말고 편히 쉬어라 사자는 자네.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아우, 잘했어요. 약간 여러분 목소리에서 이 음이 너무 높다면 낮춰도 돼요. 도, 도, 레, 미가 아니라 도, 시, 라, 솔, 파, 미, 미, 파, 미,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이렇게 불러도 됩니다. 여러분 목소리가 나의 음역대에 맞지 않는다면 내려도 돼요. 자, 그럼 두 번째로는 어, 요거보다 하나 높은 거 또는 하나 낮은 거. 선생님은 높은 거는 너무 높아서 소리를 낼 수는 있는데 소리가 자꾸 찢어져서요. 그래서 어, 낮은 음으로 불러봤어요. 후, 솔, 라, 솔, 솔 이렇게 불러도 되고요. 아니라면 도, 시, 라, 도, 시, 라, 솔 해서 하, 솔, 라, 솔, 솔 이렇게 불러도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다 같이 솔, 라, 솔, 솔을 엄마 예뻐로 엄, 엄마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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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예뻐 요걸로 다 같이 불러볼게요. 그럼 지금부터 준비 시작.
Two, one, two, three, four.
We, we are on my way. We, we are on my
엄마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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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예뻐.
정글에 사는 무서운 사자 잠을 잔다네. 오늘 밤에는 편히 누워서 잠을 잔다네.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엄마
엄마 예뻐 엄마 예뻐.
고요한 마을 평화로워라 사자는 자네. 겁내지 말고 편히 쉬어라 사자는 자네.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엄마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웨마웹.